하는 거.
나 찍어주려고?
어, 나 뒤쫓아갈 거야, 그거.
한동춘이다.
어, 한최시시.
야,
상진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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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준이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하이파이. 예. 와, 육십오만 조회수에.
상진이 열한 살인가?
안녕.
이준이가 이제 여덟 살인가? 이 학년.
아홉 살.
아홉 살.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타? 보드 탄 지 몇 년 됐어?
일 년이요.
일 년?
일 년?
일 년. 작년에 처음 배웠어요.
와, 진짜로?
아, 진짜 말도 안 돼.
와,
둘 다 작년에 처음 탔어.
말도 안 돼.
스케이트보드 잘 탄다며?
응.
와, 그래서 잘 타나 보다.
어.
근데 스케이트보드도 일 년 탔지. 그 전에 쌤 만났을 때. 그치? 이 년? 이 년. 스케이트보드 이 년 타고 그 다음에
오, 와, 재능이 있나 보다 진짜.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타. 귀여워.
물개 박수.
귀여워 귀여워.
Next generation.
요번에 파이프 둘 다 이 등 했잖아.
어, 와, 대박.
오, 축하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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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브로! 우와! 와, 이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노우브라더스 후드티인데 어떤 거 갖고 싶어?
검정색이요.
어, 아, 역시 검은색 좋아하던다. 이거랑 스티커랑 요것도 줄게. 재밌게 타, 보드.
하이파이브 삼촌이랑.
어.
하이파이브. 장준아, 안녕.
이거 선물 줄게. 보드 열심히 타세요.
장준이도 삼촌이랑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안녕. 재밌게 타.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